아 제발. 아씨.
깜짝아, 씨.
쓰는 게 팁이래.
야, 내, 왼쪽. 오른쪽 왼쪽. 왼쪽 하나 더.
백업 12번은.
끝.
1층에 더 있을걸?
1층 하나 있다. 사운드 난다, 1층. 떡배다.
아, 컷.
야, 지금 입어, 지금 입어. 수영장, 수영장. 수영장 쪽 하나.
와, 이게 내가 맞냐? 와, 레전드. 내 쪽 드론. 와, 이 거리가.
조용.
피오 엎드렸어.
휴.
와. 삥 사거리 실화야? 개귀네.
이 꼬리 찔럭찔럭 <laughs> 졸라.
Yo, so sexy. 아우, 너무 잘했어.
200 바닥 200.
Hello, guys. I'm fucking 이별주.
너무 거머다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맞아?
겉멋이기네?
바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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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라.
내 제발.
라인 한번 가자. 라인 한번 가자.
겉멋죽이네?
지금 깨고 팔.
에스더 하고 와, 친구. 아, 내가 말했잖아. <laughs> 아, 씨발.
뭐 어떻게 잡은 거야, 씨.
어이, 싸가지가 많이 없네? 니 확킬, 친구 확킬 안 지킬 것 같지? 내 친구 사람 잘못 건드렸어. 다시 멀리 성공 싹 가지고 오는 동선에다 하나 더 가지고. 아, 확킬 뺏겼다. 어? 뭐라고?
성호씨, 내일 3별 3개 준다.
이비율이지.
아, 이별. 저희 3명 이별이야.
이 바이스코프 데스네.
바이스코프 필요하다 데스네. 많이 주워 주라네.
감도 깎는 이유가 근접 때문인데 굳이 레도 때문만은 아니죠. 레도도 레도시지만 근접을 잘 쓰기 위해.
아우.
와, 졌다. 아! 스트레스로 왔어. 아, 옆에서 안 참았으면 이거 잡는 건데. 아, 차 다 맞았네.
난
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뭐 오늘 피오는 내 이름 적지도 않아놓고 혼자 솔코트 하는 것처럼 방송 켜놓고 정영이는 나 희주라고 적어놓고.
야, 하나 오는데 하나? 이 새끼 뭐야? 죽여봐봐 이 새끼.
왜 나이주라는 줄 알아? 나는 희주가 되고 싶어서.
걔 어디 있어 그게? 걔 어디 있어?
쟤 여기 들어갔어.
핑찍인데.
1번.
1번 안 찍혀있는데?
뭐야 저거 저기 뭐야.
와, 이거 <laughs> 한 대가 안 맞네.
도망갔어? 도로가 넘어서?
어, 버기 탔어.
저 1번 들어왔다.
후원 안 해줘도 월 3억이라고요? 3억이었으면 나의 방송 안 하고 있다니까. 뭔 소리야 씨.
월 3억 나 더 벌라고 하는 거야 님들.
<laughs>
월 3억으로 부족하다 이거지. 뭐 집세 내야지. 뭐 또 뭐
집세를 낸다고요? 제가 집이 어디 또 집세를 냅니까 아저씨.
집세 내야지. 뭐 이것저것 나갈 게 많아요.
홀리 씨.
듣기로는 이번 경기장 잠실로 옮긴 게 피오가 너무 덥다고 그냥 거기로 바꾼 것 같던데.
얘는 왜 자꾸 블라인드 걸리냐?
아, 내가 돈 낼 테니까 바꾸자 이러고.
맞아?
내가 그렇게 알고 있긴 해요.
<gasps> 옳지.
소문으로는 젠지 사옥을 자기가 자기 돈으로 만들었다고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<laughs> 미친.
내 어깨 안 아파.
개인 프라이버시단.
<laughs> 월 3억으로 그게 돼?
월 3억이면 그게 되지.
뭔 소리야? 이게 4억 얼마인지 알아?
너 그러면 연 30억이 넘어.
이 자식 부평에 숙소에 있다 와가지고 이 새끼 뭘 모르는구만. 세상 물정 모르네. 막 강남 말이야 임마. 그 정도는 안 돼 임마.
제가 강타한 거 아니에요? 이거 지금 왼쪽으로 바꾼 건데?
알겠죠?
또
주변에 더 있을 거 조심해라. 2번 쪽. 아, 초반에 위치를 못 찾아서 질 뻔했다.
채팅 그만 치래.
내 집.
저기 2층. 1뚝이다 1뚝.
2층에 있어?
어, 2층 1뚝이야. 나 걔 무시. 둘 다 기절이었어. 조심하세요. 야, 나왔다 나왔다. 지금 2번 담벼락. 뭔가집 뛰는 중. 뭔가집 들어갔다 1층. 중간으로. 하나 보였다 일단 본 거네.
야, 저
하신다. 왼쪽 1층.
나왔다 확인.
두 대 맞췄다.
개 기절.
이거 왕가집 조심해라.
초밥 왕관집 2층이랑 반개쪽
두 명이야?
하나.
야야 뭐야, 연막 보였다 저기.
저거 자기가 핀 거야.
파쿠르방 조용하고. 아, 파쿠르방 파쿠르방. 파쿠르 필. 딱 필이야. 완전 필이야. 파쿠르방. 삼뚝기. 오른쪽 바로. 나이스. 다른 팀인데?
그래, 서로 다른 팀인가 보네.
아니, 내거 킬 들어왔어.
아 그래?
진작에.
끝났구나. 그럼 끝난 거다. 얘네들. 이 위치 조금 힘든데? 정녕. 오른쪽에도 있다. 오른쪽 필. 오른쪽 계절. 왼쪽 계절. 왼쪽 계절. 하나 더 있다. 섬광.
성각 성각. 안 먹었어. 안 먹.
오른쪽 따개비 있다. 섬광 깎게 멀리. 넘긴다.
아.
야, 소환 존나 짧네.
어우 씨발 나 맞았다.
성각 넘긴다잉. 이거 무조건 먹었다. 안 먹어 버그다.
끝 끝.
오른쪽 미니.
따개비 쪽 미니 소리 들렸어. 핑 찍은데. 핑 찍은데. 씨발, 아 씨발.
오른쪽 필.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.
나 MC님 까먹었어.
왼쪽에도 있다 이거.
야.
오른쪽 필. 왼쪽 계절.
지금 딱히 안 보인다.
기절이야. 집안에, 안에.
핑 찍는데 끝에 2대 이상 맞춰놨어.
아니야? 밖이야?
밖에였어. 근데 안으로 들어간 것 같다잉.
하나 더 기절.
진짜 하나가 안 보이냐? 나 조심해야겠는데. 여기 있네.
근데 200 괜찮은데?
써. 괜찮아 보이긴 해. 나도 200 괜찮아. 나 내일부터 200 쓸 거야.
야, 쏜다 나. 너 어디서 있는 거지?
남쪽 능선. 남쪽 능선. 스크스.
죽여.
가까운데? 한 여기 2번?
타고 없다.
2번인 것 같아, 2번.
레드존 터진 어딘 같은데.
그 딱 정면 세워. 왼쪽 형 기준. 형 기준 왼쪽.
오른쪽 아니야? 왼쪽이구나, 오케이.
오른쪽 맛있다.
둘 기절. 어디 있어?
집 쪽 넘어갔다.
넘어갔어. 3번 너머로.
끝, 끝.
그래, 잡으러 가자 얘.
저 멀리 쏜다, 2번. 4, 3번.
3번 계속 쏜다. 음식 먹고 싶구만.
2번 기절.
위 2번이야. 2번?
나 2번 아니, 존나 멀리. 여기 2번.
저기 저 시키.
확킬 냈고.
자판기 밑줄 19님 깃털 네모 자라나라 깃털.
하나 왼쪽 끝으로. 여기 너 앞.
팀은 다 쐈다.
오토바이 탔다. 빠지는데?
하나 기절.
뚜두둥장.
티 모바일.
뚜두둥장.
투두 등장. 차 있어?
뚜두둥장.
풀 스쿼드네, 풀 스쿼드다.
오토바이 죽여보고. 뒤에서 flare gun 써?
오케이.
이 아랫집인 없지?
원래 집은 없어.
2층 집.
바로 푸시, 바로 푸시, 바로 푸시!
조심인데? 밖에 하나 넘어갈 거야.
어디 있어?
1층 집에서 2층 집으로 간다.
2층 집
아직 밖에 있는 것 같긴 해.
뛴다요.
뒤쪽엔 없어.
폭 날랐다. 2층 집 살렸나봐.
하나 기절. 2층 집 밖으로 기절. 밖에 하나 더 있다. 2층 밖에. 2층 집 밖에.
딱 단벽에 있다 이거. 백면에.
팔리던 거 기절.
됐어.
나이스.
바퀴래 바퀴 다. 2층 집에 있어.
끝난겨?
야.
끝났어.
아씨.
너한테 죽었지?
뭐야 이거.
너 2번에 죽었어. 2번한테.
1번 1번.
아, 1번이야? 확인.
두 명 있다 두 명.
아, 얘 안 나가냐 왜?
아 따마.
둘 확인했다. 얘가 나가야 내가 움직이는데?
P5 풍성피오님 깃털 내 모 자라나라 깃털
아, 풍선님 네 감사합니다. 애드블루.
뚜두두장.
깃털.
계절.
오된다.
너희 아주 혼나줘야겠구나.
이걸 머리 맞는다고?
가보나?
미쳤나?
3명. 여기 3명.
서불 좀.
뼈 가지고. 능선이야?
아니 밑에, 연습 밑에.
깃털 내 모 자라나라.
에라이 모르겠네.
오케이 끝. 끝났다 이게.
알아 둘 다.
내절. 형 주변에 너무 많아요.
가로주 가로주. 어디 있어?
정확히 이런 식으로 포태어 있어요.
오케이. 이번에 일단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나 기절이었거든 이번에. 이거 안 살린 건가?
아, 애드볼룬 3개로 핑크 가다가다가.
안 살렸네. 야, 거기 몇 명 뭐야?
여기 돌, 큰 돌 3번.
꼭대기가, 아 보인다 보인다. 근데 3번 보인다. 3번보다 왼쪽 돌도 있는데 2번 쪽에? 3명이지 얘네.
형, 나 서열정 당했어.
3명이야 얘네들?
3명인 것 같아.
아, 화장실 갔다 오.
3명 맞아 이거.
2대3이네. 아 하나 갔다. 자 발소리.
스미마생.
내가 둘 끝.
이다.
깃털 모 자라나라 깃털 깃털.
저 멀리 하나. 2번 능선. 아이고 세계 팽갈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머리 깠다.
<clears throat>
엎드려 있니?
니 잡아라. 엎드렸다.
뜨는 무장.
찍으면 된다. 나이스.
뜨는 무장.
어우, 야, 200 괜찮다, 정령아.
내가 몇 번을 말해.
존나 좋은데? 아니, 이게 공방에서 그런 건가? 아, 내일 진짜 200 써봐야겠다, 내일 한번. 뭐지?
비싸다.
하, 왜 이렇게 좋지?